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25년도 7월 24일입니다. 아침 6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. 예, 해가 뜬 지는 이제 40분 정도 지났습니다. 이렇게 아침 산책을 나왔습니다. 나팔꽃도 보고 파란 하늘도 보고, 이렇게 또 7월에 초록초록한 논밭 뒤로 떠오르는 아침 햇살을 보면서 아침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. 여기가 S자 코스로 전국에서 또 가장 아름다운 아침 일출 산책 코스가 되겠습니다. 아, 예쁘죠? 논밭 초록초록한 가운데 S자 코스. 예, 아주 여기를 여러분과 함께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쨌든 간에 해가 뜨는 방향은 역광이라 안 이뻐 보일 수도 있는데요. 노출을 잘 잡아야 됩니다. 오늘 하늘 너무 예쁘죠? 이 전체적으로 좀 보이게 해드려야 되는데 화각이 지금 좌우가 약간 잘립니다. 아따야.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가면 예술인데, 일출을 보면서 산책 가는 이 코스. 아까는 새도 좀 나르더만 지금은 또 새가 안 나르네. 예. 이렇게 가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약간 이렇게 노출이 어려워지기 때문에요. 예. 아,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이렇게. 네, 노출이 예쁘게 나왔다가 또 어두워지고 그러죠. 어쨌든 네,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. 이렇게 주변에 모습도 이렇게 같이 보여드리고요. 예. 이렇게.